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사십칠 장 대전쟁 냥코 사십칠 장 대전쟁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니에요. 음, 아니라고 믿고 있고요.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할 거고요. 자, 어쨌든 파이널 타워. 아, 잠깐만 또 아, 참나. 아니라고 생각하고 싶어도 자꾸 파이널 정말 마지막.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아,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아직 콜라보 할 것도 많고. 아닌데. 어, 아닌데. 그런 거 아닌데. 음, 아닌데. 음, 그럴 리 없는데. 음. 어쨌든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메탈 적군들하고 쿠로사와 감독이 나옵니다. 메탈 적군 쿠로사와 감독이 나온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저번에 실수했지만 이번에 실수하지 않는다. 뭐냐면 어, 주라사우루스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주라사우루스를 보내고 <laughs> 잠깐, 속공령돌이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속공령돌이 말고 어, 크리티컬 캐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티컬 캐를 검색해서 크리티컬 검색. 음, 어, 좀 버티면서 할 수 있는 얘네들을 들어갈까? 그러나 저는 발레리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레리나를 선택하고요. 앞에서 멈출 수 있는 애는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그 녀석이 있으면 되거든요. 그 녀석이 누구냐? 나야 나 대나무 공주. 어, 대나무 공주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대나무 공주 딱 들어가서 멈춰놓고 두드려 패면서 어, 그 다음에 유성룡의 모델 음, 겐지가 함께 출동하면 되겠습니다. 겐지 출동. 겐지, 어, 천주 송골매가 출동하도록 하죠. 자, 쿠로사와 감독은 어차피 애들 다 두드려 패고 나면은 이제 강무랑 나머지 애들을 밀고 들어가면서 두드려 패면 되니까 크리티컬 캐를 좀 많이 넣어야겠습니다. 크리티컬 캐를 좀 많이 넣어야 되는데 크리티컬 캐가 뭐가 있을까? 검색하기. 크리티컬 다시 검색. 광섬을 좀 넣을까? 근데 광섬이 잘 안 터지긴 해요. 솔직히 광섬이 좀 잘 안 터지긴 하는데 버티기용으로 넣어볼까? 허리케인, 허리, 허리. 남자는 허리. 어, 남자는 허리기 때문에요. 베, 어, 웨이트리스도 넣고. 어... 그럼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면, 이 정도면 돼서 가자. 앞으로 비치고에서 파이널 타워. 이게 마지막이라는 걸 내가 부숴주겠어. 파이널. 어, 이 마지막이라고 얘기한 거 있는 파이널 타워를 내가 부숴주겠어. 파이널 타워를 내가 부숴주고 파이널이 아니기를 내가 만들어주고서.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와라 와라 들어와라 와라 떼껴쿠라이 와라 떼껴쿠라이 들어와라 매뭉이들. 아주 매맞자. 오늘 형한테 매좀 맞자. 형한테 매좀 맞아 매좀 맞아. 딴딴딴. 그 다음에 허리 허리 남자는 허리 딱 들어가고 크리티컬 크리티컬 허리 허리 남자는 허, 어, 허리케인 지리고요. 허리케인 지리고요. 괜찮아요. 한, 한 커플 좀 터져도 돼. 한 커플 터져도 되고 빌더만 보내면서 지금 영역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투풀토 투투투투투 투풀소 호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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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풀소 나왔네요. 자, 그러면 어차피 겐지 보호동까지 딱 와련됐고 들어와 들어와 come on. 대나무 공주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깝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허리허리 돌려주면 되거든요. 어, 허리허리 돌려주면서 자, 여기서 따따따따따따 또 허리 돌려주고 허리 허리 남자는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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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내 이름은 이허리. 거꾸로 해도 이허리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딱딱 요 정도 됐을 때 유성룡 개모델 팡!
그렇지. 팡팡 터뜨려. 팡팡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유성룡 기모티! 음, 날려버리고 좋습니다. 날려버리지. 날려버리지. 기모티! 음, 발 묶어주고 묶어주고 잔 들었을 때 초동포! 그다음 크리티컬 빵! 그렇지! <laughs> 아, 오지고 지리고 그래. 저, 나, 아. 한 방에 터질 줄 몰랐지 난. 아, 잠깐만. 한 방에 터질 줄 몰랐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크리티컬 팡팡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팡팡팡팡. 그렇지. 팡팡 팡팡. 아, 오늘 아주 잘 터지네. 아주 기모티하구만. 이 녀석도 아주 잘 던졌어. 잠깐만. 근데 문제는 어 그렇지. 역시 대나무 공주가 있으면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잠깐만. 크리티컬이 잘 안 터지니까 허리 허리 돌려. 허리 허리. 남자는 발, 발 묶어놓고 허리 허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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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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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팡팡팡팡 터져라. 불같은. 잠깐만. 잠깐 터져야 된다. 터져야 된다. 팡팡팡팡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팡팡팡팡 파라팡팡 파랑팡 팡팡 터져라 터져라. 그렇지. 물개 물개 또 나와? 잠깐만. 물개 또 나오는 건 에바 참치인데. 잠깐만. 물개 또 나오는 건 에바 참치인데. 잠깐만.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 내 예상이랑 다른데. 잠깐만. 팡팡 터져. 팡팡팡팡팡팡팡팡 터져라. 그렇죠. 토푸도 날아가고. 그렇죠. 밀어붙여. 좋아요. 팡팡 터져라. 불같은 그렇죠. 겐지 나올 때까지 좀만 버텨라. 겐지 나올 때까지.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발 묶어놓고 때리기. 발 묶어놓고 때리기. 묶어놓고 때리기. 오지고 지리고 이러고. 잠깐만. 애, 메탈 왜 이렇게 계속 나와? 메탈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 좀만 버텨줘. 겐지 나온다. 겐지 나오면 이거 끝난다. 게임 셋이다. 게임 셋이다. 팡팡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팡팡팡팡 파라팡팡 파라팡 팡팡 터져. 그렇지. 팡팡 터져라. 제발 좀 터져줘. 제발 좀 터져. 청동포. 제발 좀 터져줘. 겐지 나온다. 좀만 좀만 더 버텨봐. 할 수 있어. 팡 팡팡 좀 터져봐. 팡팡팡팡. 발 묶어 묶어. 대나무 공주 뭐야. 팡팡 터 팡팡 터져. 그럼 터졌지. 유성 유성룡 못해. 촤. 대나무 공주 그대와 함께 하겠어. 그대와 함께라면 나는 엄청난 시너지를 내지. 항공분에 쿠로사와 감독 좀 어떻게 좀 해야겠다. 쿠로사와 감독 좀 어떻게 좀 해야겠어. 빵. 그렇지. 쿠로사와 감독 좀 어떻게 좀 해봐. 아, 환장하겠다 진짜. 쿠로사와 감독 때문에 환장하겠다. 그래, 터뜨려 버리고 빵! 빵! 뿌이 뿌이 뿌이. 좋아요. 많이 때렸어요. 좋아요. 이 정도면 순, 어, 선방했다. 그 다음에 빨리빨리 대한민국. 어우, 저 계속 나오네. 근데 그 물개만 안 나오면 돼요. 어, 매, 매, 매물개만 안 나오면 돼. 매물개만. 매물개만 안 나오면 할만합니다. 매물개만 안 나오면 할만하다. 아, 매물개만 안 나오면 된다. 어, 매물개만 안 나오면 돼. 매매매매매매 주세요. 매매매. 괜찮아 괜찮아. 얘는 쓸려도 돼. 얘는 쓸려도 돼. 쓸려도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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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좀 쓸린 다음에 갑시다. 쓸린 다음에 매매매매매매 하세요. 그 다음에 허리 허리 남자는 허리하고 우리 웨이트리스 하나 더 추가해요. 빵! 빵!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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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때려 때려 더 때려 때려 때려. 빠방빵빵 빠방빵빵 계속 밀어보죠. 그렇지. 어, 이번 사십칠 장 어렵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어렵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팡팡 터지고 크리티컬도 터뜨리고 좋아. 팡팡팡팡. 아, 좋아요. 팡팡팡팡 보내버려. 보내버려. 겐지 온다. 곧 겐지 온다. 아, 이제 매 메탈 물개들은 이제 한 두 번 정도면 끝나는 것 같네요. 음, 두 번 정도만 잘 틀어막아주면 나머지는 이제 투뿔소랑 매몽이들만 이제 무한 리필인데, 어, 얘네들은 뭐 크게 신경 쓸 거 없, 없으십니다. 어, 크게 신경 쓸 거 없으시고 신경, 신경 써야 된다. 근데 잠깐만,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신경 쓸 필요가 없네요. 그냥 뚜뚜뚜 후드로 짜짜 후드로 짜짜 날아가네요. 날아가네요. 아, 좋아요. 퉁퉁퉁퉁퉁퉁 투둥퉁퉁퉁퉁퉁퉁. 직업 능력 업그레이드 좀 할까? 어, 매몽이들 잡으면 돈 많이 들어오니까 어, 직업 능력 업그레이드 살짝 해볼까? 자, 여기서 그냥 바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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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로 허리 돌려주고 허리 돌려주고 허리 돌려 어, 팡팡팡팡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팡팡팡팡 자라팡팡팡. 겐지는 좀 나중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겐지는 좀 아까워. 강모 먼저 뽑아야 되죠. 돈도 부족하기 때문에. 팡팡 팡팡 터져라. 오, 붐. 그렇지. 터지고 칠천 원 들어오고. 어, 얘네들을 빨리 잡아야 어떻게든 들어가는데. 그렇지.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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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한번 털리고 한번 털리고 터지고. 그렇지. 터지고 고. 그렇지. 완벽해. 천둥포! 아, 천둥포를 너무 미리 썼나? 아, 잠깐만. 아, 아 요즘 천둥포 타이밍을 너무 못 잡아 내가. 강모야 가자. 그래 강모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강모 한 번 더. 아, 아니 천둥포를 지금 썼어야 되는데 멍청하게. 아, 정말 극혐이야. 음. 돌려 돌려 남자. 아, 허리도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뺐다. 아, 씨, 정말 그냥 가다 가서 죽겠는데 터지지도 못하고. 아유 씨. 어, 웨이트리스 잘하고 있고요. 투리 투리 웨이트리스 투리 투리 투리. 음, 어우, 극혐이야. 여기 좀 약간 이 챕터는 약간 좀 뭐 뭐라고 그래야 될까? 방어? 어, 약간 디펜스. 그야말로 진정한 디펜스로 가는 것 같아요. 진정한 디펜스로. 어, 진정한 디펜스로 가는 것 같아. 어, 왜 이렇게 버텨? 이미 스테이지는 다 클리어가 돼 있는데. 이미 넌 죽어있다. 이미 넌 죽어있다. 엄청 버티네 이거. 아, 좀 짜증나게 버티네. 좀 짜증나게 버티네 이거. 어. 넌 이미 죽어있다. 그렇지, 잘한다. 뚝배기, 뚝배기가 그래 하실래? 어, 뚝배기 날려. 그래, 뚝배기 날려. 뚝배기 날려, 뚝배기 날려. 그래, 뚝배기 날려. 어우, 씨. 뚝배기 날리라고. 그렇지, 뚝배기 날려. 그래, 잘한다. 뚝배기 날려, 뚝배기 날려. 허리 한번 더 돌리고. 뚝배기 한번 날려, 뚝배기 한번. 방방방방방방방. 아, 힘들어 죽겠다. 씨. 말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다. 이미 다 끈 건데, 씨. 이미 클리어가 된 건데 이거 자꾸 이런 식으로 자꾸 시간 질질 끌 거야. 자, 천둥포 모였으니까 잘 이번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강모 타이밍 나오면 크리티컬 많이 터지고 있고요. 아, 근데 다음번에 가야겠다. 음, 다음번에 가야겠네요. 다음번에 가야겠네요.
팍팍 터뜨려주고. 매뭉이들 매맞자 매맞자 매맞자. 이제 투뿔소도 안 나오네. 얼마나 그래서 뭐 투뿔소도 안 나와. 가자. 잠깐만 이거 어 그럼 아 주라 시에터 기가 막힌 타이밍 오지고 지르고. 아 잘 가세요. 어. 아 끝났다. 아, 개 힘들다 진짜. 아. 이미 끝난 건데 이거를 자꾸 이런 식으로 귀찮게 말이야. 공룡 개모팅 대나무 공주랑 함께 나오기 힘들다. 여기 잘 보여야 한다. 잘 보여야 하는 우리의 겐지 잘 보여야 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해서 파이널 타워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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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지 클리어했습니다. 어 힘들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파이널 타워까지 아, 클리어가 됐고요. 이제 다음 스테이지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 마지막이 아니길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매 영상마다 마지막이 아니기를 기도하면서 어, 아니기를 기도하면서 음, 계속해서 이 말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포너스 파이팅. 음, 우리 영원히 함께해요. 어, 포너스 화이팅. 어, 사랑해요. 음. 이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